안녕하세요. 언제나 밝은 빛을 전하는 히포입니다. 오늘은 선박이나 야외 작업용으로 유용한 히포오션 사각 투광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에스이 해양 선박용 제품에 그 부여하는 브랜드입니다. 예, 제품 박스는 히포 오션의 느낌에 맞는 시원한 블루, 예, 컬러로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박스 윗부분의 그 이미지로 이제 제품 모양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한 측면에는, 예, 측면에는 이제 주의사항과 제품의 모델명, 소비전력, 색온도 등 주요 그 정보가, 예, 정리되어 있습니다. 처음 보여드리는 그 제품은요, 엘아이이 시리즈 제품입니다. 네.
네.
디씨 직류 이십사 볼트 전압을 사용하는 그 제품으로요. 엘아이 공팔공, 그 다음에 엘아이이 백칠십은 팔십 와트, 백 와트, 백오십 와트, 백칠십 와트의 그 와트로, 예, 생산되고 있습니다. 디씨 직류 이십사 볼트, 상관 색온도는 오천칠백 켈빈, 정격 광속은 이제 팔십 와트가 칠천이백 루멘이고 백 와트는 팔천칠백 루멘, 백오십 와트는 만 사천팔백 루멘, 백칠십 와트는 만 칠천 루멘이고요. 광효율은 구십 루멘 퍼 와트부터 백 루멘 퍼 와트까지 그 제품별로, 예, 구분이 됩니다. 어, 디씨 이십사 볼트 그 전원이 그 공급되는 곳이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구분 없이 전선을 연결해서, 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아이 시리즈 그 제품은요, 사각형의 그 단단한 외형으로 사이즈와 무게는, 예, 그러면은 다음은 그 엘비이 시리즈 제품을, 예, 소개해 드리도록, 예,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제품은요, 엘비이 시리즈 그 제품입니다. 엘비이 시리즈는요, 디씨 십이 볼트 전압을 사용하는 제품으로 엘비이 공팔공에서부터 엘비이 백칠십 볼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로 들어가는 입력 전압은 이제 디씨 직류 십이 볼트, 상관 색온도 오천칠백 켈빈, 그리고 정격 광속은 팔십 와트가 육천구백 루멘, 그 다음에 백 와트가 팔천구백 루멘, 그리고 백오십 와트가 만 사천팔백 루멘, 그리고 백칠십 와트는 예, 만 육천 루멘, 그리고 광효율은 팔십육 루멘 퍼 와트에서부터 구십사 루멘 퍼 와트까지 그 제품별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 디씨 십이 볼트 그 전원이 그 공급되는 곳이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구분 없이, 예, 전선을 연결해서, 예, 사용할 수 있, 있습니다.
어, 제품의 사이즈와 무게는 그 엘아이와 예, 동일합니다. 그러면 제품을 점등해 보도록 예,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LOE 사십오, 그 다음에 엘아이 팔십, 엘비이 팔십입니다. 예, 밝은 빛이 그 렌즈를 통해 더 환하고 또렷하게 보입니다. 상관 색온도 오천칠백 켈빈의 밝고 하얀 느낌, 불빛색으로 어두운 바다의 선상이나 그 야외에서 밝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한 히포오션 사각 투광기는 그 앞면에 이렇게 엘이디가 장착되어 있고 투명 재질의 그 렌즈 타입의 커버를 이용해 가지고 엘이디 빛을 더욱 집중도 있게 이렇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뒷면은 그 엘이디 그 이 방열부가 알루미늄 그 다이캐스팅으로 제작되어 있어 갖고 제품 열로 인한 부품의 부담을 감소시켜서 예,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도록 예, 되어 있습니다. 그 야외 사용 시에 그 중요한 방수 등급 아이피 육십오 기준에 충족된 그런 제품으로 물이나 습도 그리고 먼지 등으로부터 그 제품을 보호해서 품질 좋은 조명으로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믿을 수 있는 히포오션 사각 투광등 제품으로 야외나 외부에서 일상처럼 편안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